카페 운영하시면서 마케팅에 대한 고민은 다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광고 영업 전화는 정말 많이 오는데요. 또 듣다 보면 혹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광고들을 시도해보면 영향이 조금 있는 것 같고 매출이 조금 느는 것 같다가도 또 광고 빼버리면 바로 또 매출 줄어들기도 하죠. 마치 마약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가 계속해서 해야 하는 그런 광고가 아니라 내가 직접 해야 되는 그런 마케팅이 아니라 정말 자동으로 마케팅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예, 거기에 대한 고민 오늘 제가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도록 제가 알고 있는 것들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광고하지 않아도 손님들께서 우리를 알려주시고 광고해 주시는 것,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함께 보시죠.
오늘 설명에 사용한 파일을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있는 URL에 정보를 남겨주시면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화면을 같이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컨셉이 있는 카페라는 이름으로 강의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 후반부에 포토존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포토존에 대한 부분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포토존은 정말로 좋은 마케팅 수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이버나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광고하는 것도 좋은 거긴 하지만 그런 비용으로 우리 매장 내에 컨셉이 있는 한 공간을 꾸며놓는다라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손님들께서 우리 매장에 오셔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개인 SNS 채널들에 우리 매장을 알려주면 더욱 자연스러운 홍보가 되고 그를 통해서 또 많은 손님들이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광고 비용을 쓰는 것도 좋지만 포토존을 잘 꾸며놓는다라면 그 이상의 광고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포토존을 구조적으로 보았을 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뚫려 있는 배경, 그리고 막혀 있는 배경, 그리고 뒤가 비치는 배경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뚫려 있는 배경은 이제 자연 경관이 좋은 매장일수록 아주 사용하기가 좋고요. 또 시설물이나 계단 같은 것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막혀 있는 배경들은 뒤에 무언가 꾸며서 꾸며내 가지고 또 혹은 또 전하고 싶은 메시지나 글귀가 있을 때 또 사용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제일 또 장점 중에 하나는 지저분한 부분을 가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 저희가 꾸며놨던 이 공간은 뒤에 배전반이 있어서 이렇게 밖에 노출되면 별로 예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조화를 이용해서 꾸며놓고 네온사인 같은 걸 해놔가지고 사진을 찍으실 수 있도록 배치를 해놨었습니다. 비용이 조금 들겠죠. 아무래도 뭔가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리고 뒤가 비치는 배경입니다. 제일 많이들 또 알고 계시는 거울샷이죠. 대형 거울을 배치하는 건데 거울 자체를 꾸며줄 수도 있고 거울 주변을 꾸며줄 수도 있습니다. 또 이 거울의 뒤에 비치는 공간에 무엇을 놓느냐에 따라서 또 예쁘게 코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존 사례 첫 번째로는 뚫린 배경이에요. 이렇게 자연 경관을 활용해서 뒤에가 아무래도 뭐 물이 있거나 산이 있거나 이런 공간들에서 하기 좋겠죠. 그래서 지방에 있는 카페들은 이런 공간을 많이 쓰는데요. 이렇게 액자처럼 만드는 프레임을 좀 만들므로 인해서 또 사진을 또 찍을 수 있는 공간을 의도적으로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창문인데 창문을 마치 액자처럼 만들어 놨죠.
창틀이나 창문을 이용해서 구조적으로 사각의 모양을 만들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삼각형으로 모양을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이런 프레임 구조 같은 것들이 사진을 찍고 싶게 만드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죠. 여기 계단에서 많이 찍는 사진들이 있는데요. 계단에서는 왜 촬영 많이 하시는지 아시죠? 키가 커 보이고 또 다리가 길어 보이거든요. 또 말라 보이고 날씬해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계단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 핑크뮬리 같은 것들 이렇게 심어서도 만들 수 있죠. 여기 실제로 저희가 운영했던 카페의 포토존인데요. 옥상 루프탑 쪽에 해가 넘어가는 쪽이 노을이 예뻐서 노을진 곳에서 촬영들을 많이들 하셨습니다. 노을이 넘어갈 때가 예쁘고 뒤에가 한강이 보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촬영들을 아무래도 많이 하시게 되죠. 네, 이게 이제 계단을 활용했던 곳인데 계단이 바깥 외벽에 계단들이 많이 있어서 계단에서 사진들을 많이 찍으실 수 있도록 의도적인 배치를 좀 했죠. 그리고 외부 공간에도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놨었습니다. 이렇게 뒤에가 이제 뚫린 배경은 주변 사물이나 자연 경관이 아름다운 곳, 꼭 그렇게 꼭 바다나 강이나 산이 없는 곳이라 할지라도 저런 액자 프레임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사각이나 삼각의 모양을 활용해서도 할 수 있고요. 또 계단 등을 구조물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계단이 없는 경우에는 그렇게 해서 뭐 천국의 계단이라는 식으로 해서 올라가면서 찍는 것들도 좀 많이 있었죠. 이번엔 막힌 배경인데요. 구조물을 만드는 겁니다. 여기 이제 도넛 가게에서는 도넛을 예쁘게 만들어 놓으면 아무래도 찍고 가겠죠. 그리고 이 도넛 자체에 매장의 이름이 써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SNS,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 올라갔을 때 자연스럽게 홍보가 되는, 네, 연남동에 꽃 피었다 뭐 이런 것도 나오면서 위치도 알려주고 매장 이름도 나오게 되죠. 그 옆에도 weather, 뭐지? 카페 weather. 요즘은 또 인스타그램에 장소도 태그할 수 있으니까요. 또 장소 눌러보면서 사람들이 또 가볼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겠죠. 약간 동남아 그런 무드로 해서 라탄 가구 활용해서 꾸며 놓으셨습니다. 여기도 입구에 이제 조화를 이용해서 문과 조화, 정말 한동안 정말 그 팔당 카페에서 정말 사진들 많이 있었던 살롱드 팔당의 사진이고, 이런 이제 조화 활용해서 플랜테리어 같은 거 이용하면서 그리고 또 이런 네온 넣으면서 많이들 찍는 이런 포토존을 만들어 놨었습니다. 여기 제가 운영했던 카페고, 여기도 벽면에 스텐실을 활용해서 매장에 캐치프레이즈 같은 것들을 써놓고 밑에 의도적으로 의자를 하나를 놔요. 이건 제가 했던 하나의 장치인데 포토존 밑에 의자를 하나를 놓습니다.
따로 설명은 안 해요. 와서 사진 찍으라는 거죠. 그래서 벤치를 하나 놓으니까 거기서 자연스럽게 사진들을 찍고, 여기도 네온 포토존 앞에 그냥 바 테이블 하나를 놓으니까 이 글씨 밑에서 찍는 거죠. 근데 이제 다 포토존보다 우리 가게 매장에 이름들이 써 있어요. 여기도 매장 입구의 옆에 매장 입구의 방향을 알려주는 것 같은 저런 표지판 같은 것들을 배치해놨고, 카페에서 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설명해놓고 주소도 써놓고 로고도 넣어놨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자연스럽게 사진들을 찍고 가게 되고 거기서 바이럴이 일어나는 마케팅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비치는 배경입니다. 거울이죠. 비치는 배경은 뭐 자연스럽게 당연히 거울인데 거울의 어떤 형태나 모양을 갖느냐에 따라서도 할 수 있고요. 또 요즘은 거울 뒤나 앞으로 조명을 놓기 때문에 그 조명 때문에 훨씬 사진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특히나 이제 남자들도 있지만 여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여자 화장실 앞이라든지 아니면 좀 매장의 한쪽 부분의 뒷면도 가리면서, 그러니까 거울의 뒷면은 가려지고 거울에 비치는 곳은 예쁜 공간, 이런 곳을 찾아내서 하시면 사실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이들 자연스럽게 많이 찍으셨죠? 근데 저희가 실제 운영했던 공간이고 원형 거울인데 원형 거울을 세 조각을 냈어요. 거울 제작을 그렇게 아예 해서 그 조각 사이사이에 조화를 배치했습니다. 예쁘죠? 왼쪽 편에 있는 거. 그리고 오른쪽 편에 있는 것도 대형 거울인데 거울의 바깥 외벽으로 조화를 꾸며서 자연 친화적인 그런 느낌을 냈고요. 또 거울의 뒷면에는 저희가 수집했던, 저희가 가구회사에서 운영하던 카페니까요. 저희가 수집했던 오리지널 빈티지 가구들을 배치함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좀 저희 아이덴티티도 살리고 또 보기에도 예쁘잖아요. 저희 굉장히 좀 고가의 프리미엄 가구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노출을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여기도 나와 있죠? 그래서 가구가 보이는 요 커다란 대형 거울 앞에서 사진들을 찍으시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었죠. 이렇게 이제 포토존을 활용한 마케팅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마케팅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네이버에서 place를 보고 손님들이 찾아오기도 하고 또 인스타그램에서 인기 게시글 또 그런 것들을 보고 찾아오기도 하지만 그게 제가 손님으로 봤을 때에도 이 가게에서 올린 거는 광고라는 느낌이 너무 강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가게에서 하고 있는 말보다는 내 주변 사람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인플루언서들이나 내가 좋아하는 힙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찾아가는 카페를 보면 나도 가고 싶은 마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영화 같은 걸 볼 때도 영화사에서 하는 예고편을 보고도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겠지만 친구가 야, 그거 되게 재밌더라. 아, 요번에 그 영화 봤어? 그거 진짜 재밌더라. 이렇게 얘기해주면 보고 싶은 마음이 더 아무래도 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연스러운 홍보를 위해서 또 홍보의 질을 위해서라도 이런 포토존을 활용한 광고는 굉장히 좋은 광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 공간만 잘 만들어 놓는다라면 꾸준히 자연스럽게 바이럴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이게 한 번 만들어 놓고 2년, 3년 방치될 수는 없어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지저분해지고 또 한 번 왔던 분이 그걸 보고 다시 오고 싶진 않겠죠. 그래서 차라리 짧게는 분기적으로 하면 너무 좋고요. 안 되면 반년에 한 번이라도, 1년에 한 번이라도 꼭 뭔가 저런 컨셉이 있는 공간을 바꿔줌으로 인해서 거기에 투자를 하는 것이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요즘은 팝업 매장 같은 것들이 너무 많아지면서 사람들이 그런 것들이 점점 더 많이 빨라지고 그러거든요. 사람들이 팝업 매장에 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팝업에서 물건을 사려는 것도 있지만 그 팝업에서 사진 찍으려는 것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우리 매장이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다면, 아야, 저기 가본 요즘 좀 힙한 애들은 저기 다 가더라. 요즘 좀 트렌드에 민감한 애들은 다 그 매장 가더라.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매장을 꾸며준다라면 그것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장님들 응원합니다. 제 도움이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편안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 구독해주시면 좋은 영상 만들어서 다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